안녕하세요. 좋은집 부동산 좋은집 소장입니다. 오늘은 이편한세상 천안 부성의 가장 핫한 구조 59A 타입의 내부 모습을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편한세상 천안 부성으로 가장 가까운 인접한 공주대학교가 있고요. 이제 최근에 부성역도 신설될 예정이라 아주 미래가치가 밝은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자, 이편한세상 천안 부성의 59A 타입 내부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네, 쭉 들어가 보실게요. 우선 이렇게 욕실은 이제 대림의 가장 적절한 인테리어로 이제 따뜻하고 밝은 베이지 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이제 침실 3번. 이제 문에서 가장 들어왔을 때 가장 잘 보이는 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현관문이 있고 이렇게 첫 번째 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온도 조절기가 있어가지고 방마다 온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스위치도 있고요. 포베이형이기 때문에 다 보시면 방, 방, 거실, 그 다음에 안방까지 이어지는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 이 방은 이제 온도 조절기가 먼저 보이고 스위치도 있죠. 이렇게 보시면 네, 이렇게 쭉 붙박이장이 이제 들어있는 방입니다. 보통 아파트 구조 같은 경우에는 붙박이장은 침실 두 번째 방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제 붙박이장이 있어서 이렇게 이불장, 그 다음에 옷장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이제 이쪽으로는 이제 이렇게 선반이 이렇게 쭉 들어있기 때문에 수납도 되고 여러 가지를 다 수납을 하실 수 있는 수납장이 두 번째 방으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쭉 보세요. 거실로 보겠습니다. 거실은 이렇게 보시면 많은 분들, 많은 가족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공간은 거실이죠. 거실은 굉장히 이게 명상보다는 굉장히 넓은 구조로 탁 트여 있는데요. 이 매물은 지금 아주 좋은 조건으로 지금 아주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 조건으로 지금 현재 매물 홍보 중에 있으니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제가 친절하게 매물 설명을 도와드리고 세대 열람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앞에는 프라이빗하게 가려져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아파트들도 이렇게 앞동, 뒷동 이렇게 다 잘 보입니다. 층간소음 걱정이 없고 그 다음에 편한 세대라서 1층으로 마음 편하게 문의 주시면 제가 다 입주 조건이랑 맞춤 조건으로 맞추어서 이렇게 해서 잘 보내드릴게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보시면 팬트리 벽인 줄 알았는데 열어보니까 팬트리가 딱 나오네요. 이렇게 히든 공간으로 안쪽에 깊숙한 팬트리가 들어있어서 이렇게 김치냉장고를 여유 공간으로 수납을 하실 수가 있고, 나머지 갖가지 주방 재료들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문을 열면 짠 하고 나옵니다. 히든 공간 보시고, 그 다음에 우리 주방에 불을 한번 켜볼게요. 짠, 이렇게 보세요. 기본 냉장고가 이제 비치될 수 있는 공간과 이렇게 팬트리가 들어있기 때문에 김치 냉장고까지 있으시다면은 여유 공간까지 보유가 되어 있고, 다용도 공간 넓은 편이죠. 이렇게 보세요. 가스레인지, 이렇게 이제 주방창과 거실창이 마주보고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통풍이 아주 잘 되는 구조고요. 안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불을 켤게요. 네네. 이렇게 보시면 안방의 모양도 예쁘게 잘 나와서 침대라든지 뭐 이런 것들 수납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정사각형의 모양입니다. 이렇게 베란다, 발코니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쭉 보시면 안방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과 연결되는 파우더룸, 문을 열어보면 드레스룸이 꽤 깊고 넓어서 소형 타입 치고는 굉장히 많이 쓰면서도 우리가 드레스룸을 이렇게 창까지 보유되어 있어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타입이죠. 욕실도 이렇게 기본적으로 무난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드레스룸을 들어가서 이어지는 대피실 공간. 네, 대피실 공간까지 이렇게 이제 수납적으로 여유가 있고, 드레스룸도 잘 나왔으면서 여러 가지 부분적으로 수납이 잘 되어 있는 59A 타입은 우리 59C 타입과 굉장히 비슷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네, 이편한세상 천안 부성에 제가 올려드린 59C 타입 영상과 59A 타입 영상을 비교해 보신다 그러면 정말 흡사하게 구조가 잘 비슷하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편한세상 천안 부성은 59A 타입, B 타입, C 타입 세 가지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59A 타입은 이렇게 4bay형이고 C 타입도 이렇게 4bay형으로 되어 있고요. 59B 타입은 이제 타워형 구조라 해서 약간 색다르면서도 거실이 넓은 구조로서 이렇게 세 가지 타입이 이편한세상 천안 부성에 있습니다. 그 외에는 29평인 72 타입과 72LB 타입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총 동은 이제 110동, 10개 동으로 들어있는 600세대 후반의 세대수를 자랑하고 있는 이편한세상 천안부성. 자재가 깔끔하고 그 다음에 구조도 잘 빠져가지고 가격적으로도 메리트가 높은 아파트라 최근 들어서 매수세가 많아져서 저희도 이제 조금씩 분주해지고 있습니다. 우선 매물에 대한 여러 가지 설명은 전화 주시거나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설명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이 매물도 한번 관심 있게 주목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이제 59A 타입의 내부 영상을 마치면서 좋은집 부동산 인사드리겠습니다. 매물 접수, 매수 문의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